안녕하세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주제는 이분도 이번 주에 내원하셨던 환자분인데 치료를 종결하신 분입니다. 이분의 주된 치과로 오게 된 목적은 옛날에 신경치료 받았던 치아에 변색이 와서 웃음을 잘 못 웃고 웃었을 때 한 치아만 어둡게 보여서 굉장히 웃음에 자신감도 없고 사회생활 하시는데 좀 불편함이 있으셨던 그런 환자분의 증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실활치 미백이라고 보통 하고요. 생활치 미백은 신경이 살아있는 우리의 자연적인 그 치아가 선천적으로 좀 어두우신 분도 있고 착색이나 여타 다른 이유에 의해서 어두워지신 그런 분들을 미백제를 사용해서 치아를 표백이라고 하죠. 밝게 만들어주는 과정이고, 그것은 단지 미백제를 치아의 표면에 적용하는 거지만 실활치 미백이라고 하면 예전에 신경치료를 받은 병력이 있어야 하고 안에 있는 신경이 죽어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이제 신경치료를 하다가 덜 제거된 어떤 잔사라든지 아니면은 신경치료를 마무리하는 그 안에 들어간 재료들에 의해서도 그렇고 변색이 오랜 기간 되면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원인은 치아의 표면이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변색이기 때문에 단지 표면에 미백제를 적용한다고 해서 밝아질 수 없습니다. 그런 실활치 미백의 경우에는 치아를 구멍을 뚫어서 신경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중에 이제 구멍을 레진이라는 재료로 메꿔 놓게 되는데, 그 레진을 제거하고 안에 있는 그런 신경치료를 했던 재료 물질, 보통 이제 지피콘이나 아니면 시멘트나 이런 것들을 깨끗이 제거한 다음에 그 안쪽에 구멍난 공간에 미백제를 적용을 해서 안쪽에서부터 우러나오는 변색을 표백시켜주는 그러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자의 케이스를 보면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의 파노라마 사진이고요. 뭔가 와이어로 이렇게 묶여져 있는 것이 예전에 교정을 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른 문제들도 많이 있지만 생략을 하고 오셨던 주된 이유는 신경치료된 치아가 너무 어둡다, 미백을 하고 싶다 라고 해서 오셨습니다. 사진을 보면 딱 봐도 이 치아만 도드라지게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백을 하기 전에 어느 정도 톤이나 색조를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찍은 사진이고요. 정확히 매칭되는 쉐이드 가이드라고 하는데 그런 것은 없었고요. 약간은 주황빛이 레드 톤이 좀 더 많은, 색깔은 또 어둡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 치아는 구멍을 뚫어서 예전에 신경치료를 하고 여기 있는 와이어는 교정을 마무리하고 붙여놓은 와이어가 되겠습니다. 근데 실제로 미백을 하려고 들어가 봤더니 이 치아가 신경치료가 종결이 된 치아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신경치료를 다시 하고, 이분은 다른 치아도 좀 어둡다고 느끼셔서 외부에 다른 생활치도 미백을 한번 해드렸었습니다. 차트를 보면 작년 십일월경부터 이제 치료를 진행을 해서 여러 가지 다른 뭐 인레이 치료라든지 그런 것들을 병행을 하셨고, 실제 미백을 시작한 날짜는 차트상에 보면 십이월 삼일임을 알 수가 있고요. 처음에 이제 사진을 찍어서 아까 말씀드린 쉐이드를 체크하고 그 다음에 그 포토를 찍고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일주일 후에 왔는데 특별히 많이 밝아진 거를 <laughs> 모르시겠다 라고 해서 치아가 오래 묵고 그러면 또 미백도 조금 시간이 더 걸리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제를 계속 넣고 교체하고 넣고 교체하는 과정을 반복을 해서 이제 한 이 주 정도 지났을 때 보면 조금 밝아진 듯 한 느낌이 돌고 있습니다. 다시 안에 있는 미백제를 교체를 하고 십이월 말일 그래서 조금 더 밝아진 듯 아닌 듯, 그래서 결론은 이러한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면서 어느 정도 치아의 칼라가 마음에 들 때까지 해서 한 것이 이월 초에 두 달이 걸렸네요. 조금 오래 걸린 경우가 되겠고요. 이게 처음 사진이고 지금 아래에 있는 것이 마지막 종결됐을 때의 사진입니다. 약간은 어, 이분이 조금 선천적으로 이쪽 부분 군데군데 좀 어둡게 비치는 부분도 있는데, 이 정도에서 미백이 마무리돼서 그 미백제를 넣은 그 구멍을 레진으로 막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워낙 오래 경과돼서 약간은 사실 치과의사 입장에서는 조금 백 퍼센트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결과긴 하지만, 처음 사진과 비교해 볼 때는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는 이상 차이를 못 느낄 정도까지는 미백이 된 것 같습니다. 미백의 그 원리는 복잡한 것은 아니지만 생활치 미백에 비해서 실활치 미백은 조금 더 많은 조작과 과정이 필요하고, 단지 생활치 미백은 표면에 바르는 거지만 미백제 자체가 또 유해한 그러한 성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실활치 미백할 때는 조금 더 주변 잇몸이나 주위 조직에 해가 안 되는 방어적인 시술을 하고 그 위에 미백제를 적용해야 되는 약간은 조금 더 까다로운 과정이 필요를 합니다. 오늘 실활치 미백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분은 보통 뭐 기간이 얼마나 걸리냐 뭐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신데, 보통 보면은 이 주에서 한 한 달 정도까지는 지나야 좀 어느 정도 좋은 결과를 얻는 것 같습니다. 결론은 나올 때까지 미백제를 적용해서 조금 뭐 더디신 분도 있고 조금 빠르신 분도 있고 뭐 그거는 개인적인 그런 치질의 성상에 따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치료 과정은 개인의 차이가 조금은 있지만 한 달 정도 생각이 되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뭐 치료를 받으면서 힘들거나 하는 점은 입을 벌리고 계셔야 된다는 그 점 외에는 특별히 없고요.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리콜을 해서 환자를 체크해드리고 색조를 확인하고 안에 있는 미백제를 교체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하게 됩니다. 실활치 미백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반 신경이 살아있는 그런 치아에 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전에 한 신경치료에 의해서 변색이 되거나 안쪽에서 일어난 변색을 치료하는 과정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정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는 포인트원치과 원장 원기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